공개 특강이다 보니까 사실은 뭐 여러 가지를 쌤이 생각을 했는데 원래 이제 기준점으로 여름 특강 들었던 친구들도 알겠지만 조금은 겹치는 부분들이 거의 많을 거야. 근데 좀 쌤은 뭐 들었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불필요한 거 별로 안 좋아해. 불필요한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공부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쌤. 그래서 필요한 것만 가르쳐주려고 맨날 노력하거든. 그래서 killing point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런 거 있잖아. 학교에서 분명히 예를 들어줄게. Paper one을 다 어느 정도는 아시죠? 그쵸? Paper one을 다 아실 텐데 이제 궁극적으로 학교에서 지금 요즘 들어서 뭐 street art나 다른 텍스트에 대한 공부를 요즘 많이 나가고 있어. 근데 쌤이 스- <laughs> Paper one에서 안 나오는 텍스트를 하는 학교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왜 안 좋아하냐면 애초에 써먹을 데가 없어 라고 생각을 해. 물론 잘못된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IB English는 어때요? 영어에 대한 모든 걸 배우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perspective를 효과적으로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스킬을 배우는 건데 너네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치? 너네들은 육 점 혹은 칠 점을 받으려고 여기 앉아서 쌤 수업을 듣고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 그치? 그러면 그 칠 점에 대한, 육 점에 대한 쌤이 조건부를 좀 걸어줄게. 일단 육 점에 대한 얘기를 쌤이 좀 해주려면 일단은 뭐 assessment를 보면 알겠지만 내가 아무리 잘 가르쳐 준다고 해도 Paper 원 기준점으로 봤을 때는 퍼센티지 자체가 사실 삼분의 일? 삼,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 얘들아. 애초에 너네가 칠 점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여기 구간에서 잘해줘야 돼. 내가 아무리 여기를 잘 가르쳐 준다고 해도 여기서 육 점 칠 점이 나왔는데 여기서 점수가 안 나와버리면 힘들다라는 얘기를 쌤 좀 해주고 싶었어. 그래서 쌤이 맨날 뭐 얘기해요? 학교에서 책 좀, 책 좀 읽으라고. 텍스트 진도 나가면 텍스트 진도에 맞춰서 공부를 해줘야 된다고 얘기를 많이 해. 그거를 캐치를 할 수 있냐 없냐가 가장 큰 포인트 중에 하나야. 오케이? 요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는 나중에 해. 근데 문제가 있어. 요즘 녹화 중이니까 좀 순화시켜보자. 음, 좀 creative한 학교들이 이걸 십일 학년 때 나가는 경우들이 있더라고. 어, 어 너무 멋져. 어, 미리 고통을 주는 거야. 비효율의 끝이 달리고 있는데 미리 십일 학년 때 comparative 요걸 시작을 하는 거야. 근데 이게 문제가 뭐야? 본인이 하고 있는 novel들이나 작품들에 대한 이해도가 depth가 좀 deep한 상태에서 이걸 해줘야 돼. 아니면 내용이 나올 수가 없어, 애초에. 어, 내용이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미리 해버리니까 어떻게 돼? 당연히 quality가 떨어지는 연습을 계속 할 수밖에 없어. 시간 아까워, 그리고. 어, 선생님, 저희 학교는 너무 creative한데요? 음, 어쩔 수 없어. Creative 하니까 일단은 같이 가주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이걸 집어넣고 있어야 돼. 뭐? 아, 아이에이 잘 봐야 되는구나. 그리고 기본적으로 학교에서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도와줄 수가 없다. 왜? 작품들 다 다르고 시기가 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내가 거기 부분이 열심히 한 상태에서 여기 두 가지 부분에서 도움을 받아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그것만 쌤이 잔소리를 해주고 이제 뒤에 내용을 볼 텐데 여름 특강 때는 요거를 쌤이 거의 뭐 곰국처럼 우려 먹었어요. 첫 주 때도 이걸 했고요. 육 주차 때도 이걸 했어요. 이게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었어요. 왜? 이번 연도에 나올 확률이 있을 것 같아서였어, 사실은. 솔직히 얘기하면. 오월에 나올 것 같아 라고 던져주면 분명히 어, 윤상현 선생님이 혹은 내 이름 모르니까 세한의 영어 선생님이 advertisement 나온대 이번 연도 오월에. 응, 아니야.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확률적으로 그럴 것 같아서. 어, 그 다음에 소위 얘기하는 이거 진짜 너무 못해. <laughs> 너무 못해. 어, advertisement를 너무 못해요, 대부분 다. 이렇게 생각한 친구 없으면 저 advertisement 할만한데요, 쉬운데요? 맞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paper one을 잘하는 게 아니야. 거기서 일단 많이 갈렸어. 이 advertisement랑 요런 이제 paper, past paper를 수업 시간 때 많이 하는데 오늘 쌤이 얘기할 거는 advertisement 중심적으로 얘기해 나가볼게. 물론 쌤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은 중복적인 것도 있지만 다시 한번 좀 리콜을 한번 해봐. 방금 전에 pre 수업을, 근데 좀 미안한데 pre 수업도 듣고 이 수업을 듣는 친구들은 뭐 하는 친구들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넘어가자. 으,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아무튼 pre 수업 때도 쌤이 방금 뭐 하고 왔냐면 topic이나 thesis 잡는 연습을 했거든. 물론 아직 애기들이기 때문에 그걸 하기 힘들어. 애들이 막 육 학년, 칠 학년, 팔 학년 애들이 얼마나 topic이나 thesis의 depth가 있겠어. 근데 너네들은 소위 얘기하는 English A를 하는 애들이잖아. 그러면 topic이나 thesis 얘기했을 때 머릿속으로 번뜩 드는 생각이 있어야 돼. 그게 뭐냐면 일단 topic이나 thesis를 advertisement 안에서도 우리가 정할 수 있어. 그걸 수업 시간 때도 했었고 실질적으로 여름방학 특강 때는. 근데 잘 생각을 해봐. 그냥 디스를 한번 좀 해볼게, 쌤이. IB English가 얼마나 터무니없냐라고 물어본다면 이걸로 에세이 써야 돼. 칠백오십 에서 천 자짜리 에세이를 사진 한 장 보고 써야 돼. 그게 English A야. 그게 English A language야. 답이 있을까? 답이 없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쌤이 무슨 종교단체처럼 맨날 수업 시작할 때 맨날 그거 하잖아. 답이 있다? 답이 없다. 맨날 이 짓 하거든. 왜 그거 얘기하냐면 애초에 니네 생각을 해봐. 지금 이, 이 공개 특강만 한 사십 명, 오십 명 듣고 있을 텐데 삼십구 명 듣고 있네. 사십 명이 들을 텐데 사십 명에서 에세이 쓰면 다 다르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거기서 특정한 내용을 쓴 애들은 칠 점이 나오고 특정한 애들은 육 점이 나오고 이렇게 분류가 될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일단 하나의 텍스트를 보면 얘들아, 머릿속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thesis나 topic을 머릿속으로 잡을 줄 알아야 돼. 그걸 먼저 해줘야 돼. 어. 근데 그거는 이미 너네가 하고 있었는데 가시화 혹은 그거를 안 썼을 뿐이야. 내가 봤을 때는. 여름방학 특강 때는 이거를 우리가 deconstruct라고 해서 하나하나씩 나눴을 거야. 어. 이 여자가 왜 혼자 웃고 있는지, 이 점프수트를 왜 웃고 있는지, Australian advertisement symbol이나 로고나 텍스트나 아마 이런 거 막 다 했을 거야. 근데 문제는 뭐야? 혼자 할 줄 알아야 돼. 혼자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쌤이 우리 재균이나 서준이나 뭐 유나나 쌤 수업을 듣고 있거나 들었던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한테 맨날 다시 봤을 때 뭐 많이 물어보는 줄 알아?
다시 쓰면 칠 점 나올 수 있어? 라고 맨날 물어봐. 소위 얘기하면. 그럼 애들이 표정이 좀 안 좋아져. <laughs> 음, 막 이래. 어, 음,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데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 칠 점짜리 에세이에 대한 사실 조건부를 쌤이 좀 걸어줄게. 기본적으로 deconstruct를 하기 전에 머릿속에 topic이나 thesis를 항상 가지고 있으려고 노력을 좀 해봐. 자, 그러면 요것도 기억이 날 텐데 요거는 너무 빈번하게 사실 쌤뿐만이 아니라 다른 학원에서 다른 쌤들이 학교에서 많이 나갔던 past paper 중에 하나일 거야. 지금 처음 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얘 같은 경우도 사실은 기본적인 thesis나 topic을 잡은다고 하면 난 그냥 단어 한 단어밖에 안 떠올라. 얘는. accuracy, accurate 이거밖에 안 떠올라. 그거밖에 안 떠올라야 돼, 애초에. 머릿속에 마치 인셉션처럼 그거 하나만 가지고 있는 거야. 그게 마음속에 항상 있는 상태에서 deconstruct 해주는 연습을 해줘야 돼. 근데 너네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나 오류 중에 하나가 뭔 줄 알아? thesis나 topic이 없어. 근데 deconstruct만 해. 막 텍스트 분석하고 색깔, 막 color, atmosphere, 막 어, 상현쌤이 이 여자의 표정이 중요하댔어. 막 자, 이 여자의 표정을 봐보자. 막 이거 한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만 하면 너무 야매가 돼버려. 너무 소위 얘기하는 알맹이가 없어. 알맹이가. 어. topic이나 thesis를 내가 잘 알고 있는지 쌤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은 그거 다시 한번 리콜 해줘야 돼. recognize를 해줘야 돼. 쌤 수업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어? 이 선생님 수업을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요. 네. 그리고 이 선생님은 뭐를 중심적으로 가르치나? 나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가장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만 가르쳐 주려고 노력을 해. 그 다음에 creative한 거. 남들은 안 하는 거. 남들이 신경 못 쓰는 거. 그거 많이 가르쳐 주려고 노력을 해, 쌤은. 왜냐면 paper one 같은 경우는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내용 자체를 뭐 하는 거야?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 광고가 어떤 광고인지에 대해서 어떠한 스킬들이나 테크닉들을 써서 조금 더 관객들에게 혹은 이거를 보는 사람들이 조금 더 어, attract 되고 lure 되고 이런 거 보는 거거든. 그러면 답이 없지만 궁극적으로 큼직큼직한 부분들은 잡아줄 수 있어. 예를 들어 볼까? 이거는 또 안 했을 거야, 여름방학 특강 때. 어, 또 나중에도 하고 궁극적으로 할 테지만 가장 첫 번째 인물, 텍스트 이 정도 다 할 줄 알잖아. 그치? 그 다음에 햇빛, 그 다음에 스테디엄. 그치? 가장 큼직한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deconstruct 하기 시작하는 거야. 세부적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야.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뭐가 있을까? 라고 물어보면 여기 조그마한 글씨들도 보일 것 같고 그때 facial expression이 들어가는 거야, 얘들아. 그치? 그 다음에 요런 내용 들어가는 거고. 그러면 잘 봐봐. 얘를 먼저 쓰면 안 돼, 애초에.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얘가 body paragraph 내에서 이게 먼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뭐가 먼저 들어가야 돼? 얘 초록색이 먼저 들어가야지, 얘들아. 초록색이 들어가고 그 안에서 텍스트를 deconstruct 해줄 거 아니야. 그치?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지금 우리가 여름방학 특강 때 초창기에 많이 했고 뒤에도 쌤이 가장 아플 때를 제외하고 삼, 사 주차 아팠을 때 제외하고 오 주차, 육 주차 때 맨날 나가려고 했던 게 이거야. 어. 뭐? 어떻게 브레인스토밍하고 analyzing 할지. 어. 이게 잘 되어 있어야 돼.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머릿속에 애초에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딱 봤을 때 어때요? 그게 돼야 돼. 근데 봐봐. 얘만 보다가 얘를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지 않니? 같은 advertisement 때 불구하고. 그치? 왜 그럴까? 뭘 왜 그래? advertisement 다 다르, 다르기 때문이지. 뭐 별로 그렇게 막 거대한 이유는 없어. 다 달라서 그래. 어. 그러면 잠깐 쌤이 뭐 한 일, 이 분 정도 시간 줘볼게. 했던 친구들도 한번 리바, 리콜 한번 해봐. 얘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리를 한다. 우리가 조금 divide를 하려고 한다라고 보면 얘는 어떻게 나눠줘야 될까? 한번 생각 한번 해봐. 표시해줘도 좋고. 난 처음 해볼 때 이렇게 봤었어. 쌤은 처음에 아마 언젠지 기억이 안 나는데 가장 처음에 이거 딱 보자마자 수업 준비하고 가르쳐 주기 전에 쌤도 이제 혼자 공부를 할 거 아니야? 수업 준비할 때 난 이렇게 봤었어. 그 다음에 뭐 했냐면 이렇게 됐어. 밑에 걸 안 봤어. 아예 애초에. 안 보려고 했었어. 왜? thesis나 topic 혹은 main theme 잡기 위해서는 저걸 굳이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 왜? 텍스트가 뭐다? advertisement니까. 일단 큼직한 내용도 머릿속에 집어넣는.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 여기서. 아마 이거 많이 들어봤을 거. 표현 자체는 쌤 수업 시간 때 많이 쓰지만 linking, connecting 연결시켜줘야 돼. 스토리텔링이 나왔다. 스토리를 연결시켜줘야 돼. 이거 하는 연습을 계속 해줘야 돼. 근데 광고들마다 이게 사실 쉽지는 않아. 왜냐면 쌤도 자료를 만들다 이제 요거 past paper 말고도 다른 자료들 쌤이 조금 조금씩 나가고 이제 진도를 나가고 쌤도 만들지만 예를 들면 광고 자체에서 나오는 이 product 자체들 우리가 백 퍼센트 다 알 수가 없어, 얘들아. 이 시계도 처음 들어봐, 쌤도. 대부분이 그럴 거야. 참고로 아직 있는 시계다. 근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얘 특성은 뭘까? 얘 특성은 뭘까? 얘 특성은 뭘까? 이걸 먼저 생각해 줘야 돼. 같은 advertisement도 불구하고 얘 특성은 뭘까라고 생각을 하면 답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야.
이미 봤는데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한 대답이 확고하게 없으면 그건 자기만의 스타일의 에세이를 쓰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힘들어요. 남들이랑 똑같은 거 카피하는 거밖에 안 돼. 그럼 여기 광고 안에서 가장 특별한 점이 뭘까? 라는 걸 잡아줘야 돼. 답은 여러 가지가 있어. 쌤이 뭐 대안을 들어, 뭐 여러 가지 답들을 드릴게요. 예를 들면 첫 번째, 오스트레일리아 자체가 어드벤처랑 꽉 잡고 가겠다. 네, 좋아요. 왜? 그거에 대한 근거가 있잖아. 스테디움 클라이밍이나 뭔가 exotic한 액티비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난 이걸 꽉 잡고 갈래. 그래서 내 에세이에서는 이게 전반적으로 주축이 될 거야 라고 하는 게 내 이 텍스트에 대한 thesis나 topic이 되는 거야. 점점 더 디테일하고 좀 더, 점점 더 specify가 되는 거야. 그거를 먼저 짜줘야 돼. 어, 나는 어드벤처보다는 뭔가 가족적이거나 같이 어드벤처를 보낼 수 있는 뭔가 패밀리 혹은 분위기에 대한 걸 꽉 잡고 갈 거야 라고 해서 색깔이라든지 여기서 나오는 패밀리에 대한 심볼들이나 내용들이나 쉽게 인지할 수 있는 것들 잡고 갈 거야. 그것도 방법이 될 수도 있고. 그치? 어? 얘는 답이 정해져 있어. 얘는 accuracy를 안 잡으면 칠 점이 나오기 힘들어. 그 단어가 안 나오면 힘들어요. 애초에. 그러면 얘가 더 어려운 지문일까? 얘가 더 어려운 지문일까? 라고 물어본다면 쌤은 자신 있게 얘기할 거예요. 얘가 더 어려워요. 얘가 훨씬 어려워요. 왜? 답이 없으니까. 얘는 답이 있잖아. 그러면 얘는 연습하는 건 둘째 치고 아까 쌤이랑 했던 deconstruct 하는 거 있죠. 큼직한 거 잡아주는 걸 떠나서 아, 이게 accuracy랑 accurate한 거랑 관련이 있구나라는 경험이 생기잖아. 그럼 쌤 수업을 한 번이라도 들어봤던 애들은 좀 센스가 있고 연습이라는 걸 좀 했으면 다른 텍스트를 보자마자 automatically 머릿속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계속. 아, 뭐부터 봐야지? 뭐부터 봐야지? 여기서 키워드 답이 있나? 답이 없나? 이거부터 먼저 구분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 다음 뭐 해? 큼직한 거 나눠야지. 그 다음 뭐 해? 그 큼직한 거 안에서 디테일 나눠야지. 그 다음 뭐 해? 여기서부터 머리가 아파져. 그 다음 뭐 해야 되냐면 introduction, body one, body two, body three, conclusion. 그거를 나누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 그럼 여기서 질문 많이 들어오는 게 뭐게? 여름방학 특강 때도 그렇고 개인 수업 때도 그렇고 뭐 맨날 물어보면 뭐, 뭐 나와요? 뭐 나올 것 같아? 너네가 머릿속으로 한번 잡아봐. 아까 쌤이 세네 개로 분리해줬잖아. 뭐 나오게요? 가장 큰 특징 하나 말씀드릴게요. 글을 쓰지 않는 친구들 이거 많이 합니다. 글은 쓰지 않았어. 브레인스토밍도 조금 해놓고 이거 해요. 선생님, body one, two, three를 어떻게 나눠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 내가 맨날 뭐라고 하고 싶은 줄 알아? 나도 몰라. 네가 뭔 생각을 했는데 라고 해주고 싶은 거야. 왜? 각각 잡아줄 수 있는 게 다른가? 근데 얘는 또 다르지. 야, 얘는 이걸로 나눠야 돼. 얘는 이걸로 해줘야 돼. 라고 할 거야. 근데 얘는 사실 조금 느낌이 다른 게 뭐냐면 얘는 하나잖아. 얘는 두 개야.
요거 요거 두 개 comparative 한 에세이 쓰는 거여서 느낌이 좀 달라. 근데 에, 뭐 어, 그런 것들을 빼고 나서도 내 생각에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 그러면 IBP 때 정규 때는 뭘 한다? 이런 것들 중심적으로 쌤이랑 계속 쌤이랑 브레인스토밍하고 body one, two, three 짜고 그 다음에 큼직한 것들을 보는 연습을 하실 거예요. 물론 여름방학 때 들으신 친구들은 자료가 좀 다르게 나갈 거기 때문에 다른 새로운 자료들을 같이 볼 거고 중간중간에 쌤이 revise 및 조금 리콜을 위해서 같은 자료를 쓰는 경우들이 있을 거야. 근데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만 봐줄 거야. 그래서 혹시나 쌤 수업을 들었는데 아, 또 똑같은 거 나가네. 그렇진 않아. 아마 자료가 다르게 나갈 거야. 그래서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되고 새로 나가신 분들은 뭐 해야 돼요? 어, 생각보다 수업을 들은 친구들을 많이 듣네. 어, 좀 뭔가 나 따라갈 수 있으려나? 어차피 있든 없든 따라가는 거랑 안 따라가는 건 어차피 개개인이에요. <laughs> 아무 상관없어요. 네. 그리고 잘 생각해봐. 여름 특강 혹은 쌤 수업을 들었다고 엄청 열심히 하는 애들도 있지만 안 하는 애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전혀 접어도 되고요. 가장 궁극적으로 쌤 수업을 들어야 되는 혹은 들어야 되는 이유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걸 잡는 걸 못해. 그럼 들으셔야 돼요. 내가 body one, two, three를 정확하게 나눌 수 있어. 근데 그 퀄리티가 걱정되시는 분들도 들을 수 있겠죠. 근데 봐봐. 어떤 친구들은 이런 걸 어려워하고 어떤 친구들은 아이디어 잡는 걸 어려워한단 말이야. 근데 대다수 한 열에 일곱, 여덟 정도, 여덟 명 정도는 맨날 뭐를 많이 물어보냐면 이걸 많이 물어봐, 가장. 선생님, 질문 딱 보자마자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많이 나와. 예시를 쌤이 최근 예시 하나 들어드릴게요. 국제학교 중에서 쌤이 최근에 수업하다가 이제 애가 텍스트를 가지고 왔는데 그런 텍스트를 가 이거 실제 있는 실제 있는 얘기 아니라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들었던 거야. 학교에서 텍스트 나갔는데 뭐가 나가냐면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를 나갔어. 어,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를 나갔는데 쌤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특정한 브랜드 막 나이키, 아디다스는 past paper에 나올 리가 없다. 내가 봤을 때는 확률적으로. 근데 할리 데이비슨 학교에서 나왔는데 이제 뭐 우리가 여름방학 때 했던 포르쉐, 페라리 같은 느낌이야. 오토바이계에서는 가격대가 되게 높은 오토바이거든. 근데 그 정보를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 정보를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deconstruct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엉켜요, 중간에. 엉켜요. 엄청 엉켜. 왜냐면 오토바이인데 왜 이런 메시지를 전달해 주려고 하지? 라는 거에 대한 커넥션이나 linking이 힘들어져요. 왜냐면 할리 데이비슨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모르기 때문이야. 그래서 쌤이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 여러분들 학교에서 advertisement나 poem이나 스트리트 아트나 이런 게 나가는 경우들이 있을 거야. 그거는 전제 조건이 뭐야? 검색을 해봐야 돼. 백그라운드 인포메이션이 있어야 돼, 얘들아. 쌤이랑 하는 거는 past paper이기 때문에 그게 없어요. 어, 선생님, 얘도 특정한 브랜드잖아. 그렇긴 하지. 근데 이거 그 아무 의미가 없어. 이 브랜드의 특성을 몰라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내용이잖아. 근데 학교에서 나가는 건 학교에서 나가는 거는 background information 필요해, 얘들아. 그니까 그 background information이 있는 상태에서 이런 스킬들을 써줘야 돼. 근데 가끔씩 여기서 배운 스킬들을 학교에서 하는 걸 적용하는데 적용이 안 돼요 라고 하는 애들이 있어. 왜 그러냐? 그 background information의 내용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이야. Street art도 똑같을걸? 뱅시 요즘 되게 핫한데 아, 뱅시 작품의 기본적인 얘가 던져주려는 메시지를 이해를 못한 상태에서 deconstruct만 하려고 해봐. 그게 되겠냐고. 그치? 그거. 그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어, 꼭 이럴 때 우리 아빠는 전화가 오네. 아무튼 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나가줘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이 advertisement 안에서의 특징들을 우리가 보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메시지 자체의 중심 내용들을 캐치를 해주시는 게 가장 첫 번째가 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것들 쌤이랑 수업 시간 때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쌤이 없어도 어떤 광고나 어떤 텍스트를 봤을 때 바로바로 이해할 수 있게끔 혹은 자신감 있게 브레인스토밍 할 수 있게끔 그런 내용들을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름방학 특강 들은 친구들, 우리 article들 하고 계시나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끄덕끄덕해. 좋은 말로 할 때. 학교 하고 있지? 그치? 일주일에 한 번씩은 들어가서 article을 보고 계실 거예요. 그쵸? 이렇게 보시다시피 쌤 수업을 들은 친구들은 학습 태도부터 바뀌기 시작해요. 그쵸, 재균아? 분명히 바쁘고 너무 힘든데도 불구하고 우리 유나도 맨날 들어가 봤을 거야. 그치? 씨엔엔에 들어가서 오늘 기사는 뭐가 있을까? 오늘 기사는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article의 가장 큰 특성은 뭔 줄 알아, 얘들아? 독해력이야. 읽어볼 줄 알아야 돼. 마치 우리가 이 중심 내용들을 보고 큼직하게 나눠주는 것처럼 article, 소위 얘기하는 글들이 나왔을 때는 이 쌤이 이 사람들 맨날 글쟁이들이라고 표현할 거. 나중에는 비하 발언 아니야. 그냥 글을 맨날 쓰는 사람들이니까. 쌤이 영어쟁이인 것처럼 이 글쟁이들은 이 글쟁이들이 표현하고 싶고 강조하고 싶은 거에 대한 이 큼직한 부분들이 있어. 그 부분들을 recognize하고 summary하고 thesis 잡아주는 걸 연습을 할 거예요, 쌤이랑. Article 나가게 될 텐데. 근데 이거를 가장 하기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뭐다? 일주일에 한 번씩 BBC, CNN 이런 뉴스를 공짜로 볼 수 있는 사이트들 들어가서 영어로 되어 있는 기사들을 한 번씩 봐주시면 좋아요. 그거 플러스 알파로 그 기사들을 보면서 아, 요즘은 글로벌 이슈가 여러분들 아이비에스 글로벌 이슈 그렇게 나가는데 언제까지 주는 것만 받아먹고 있을 거예요. 한 번씩은 좀 독립적으로 들어가서 봐야지. 그치? 그 기사들 보는 방법이랑 그 기사들을 어떻게 하면 summary하고 정리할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보는 게 쌤 수업의 아이비피 때는 그런 쪽을 조금 맞춰서 수업이 진행이 될 확률이 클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쌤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은 리뷰 및 새로운 텍스트들에 대한 준비. 쌤 수업을 처음 듣는 분들은 기초 잡는 거. 어떻게 하면 deconstruct하고 어떻게 브레인스토밍 할 건지. 본인이 stuck되고 본인이 quality가 낮은 부분들에 대한 객관적인 게 있어야 쌤 수업을 들으면서 도움이 되지. 그냥 생으로 아몰랑 하고 수업을 들어버리면 아마 알맹이가 없는 deconstruct 하는 방법만 배우게 될 확률이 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같이 병합적으로 collaborate해서 배워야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케이? 토요일인데 꼭 공개 특강은 토요일이야. 그치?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어서 쌤 수업 들은 거 너무 고맙고 혹시나 기회 된- 돼서 쌤 보게 되면 인사하고 오늘 공개 특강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음. 여기까지 하시죠. 다 나가요, 빨리 이제. <laughs> 빨리 나가. 다 나가. 다음 수업 해야 돼. 고생했어, 얘들아. 바이바이.